두 번째, 치아 교정 중 뭐뭐뭐 하면 교정치료 기간이 길어진다. 예, 요거는 교정장치가 빈번하게 탈락하면 치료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이유는 여러 가지는 있습니다. 일단 장치를 붙이게 되면 저희가 환자분에게 말씀드리는 게 장치 탈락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라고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요, 교정이라는 거는 치아를 바르게 배열하는 과정, 그 다음에 공간을 닫는 과정, 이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런 과정이 진행하기 위해서는요, 장치를 붙이고 철사를 넣고 그리고 공간을 닫는 그런 과정들이 반복되는데요. 저희가 교정을 하기 위해서는 얇은 철사에서 굵은 철사까지 단계 단계 올라가게 됩니다. 장치가 탈락하게 되면 치아가 바르게 배열한 데에서 이렇게 이탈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이탈한 치아를 바르게 배열하기 위해서 철사를 낮춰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계획했던 기간보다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치가 빈번하게 탈락하면 치료기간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물론 장치 탈락만이 원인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 이유는 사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생리적인 상황이 달라요. 어떤 분은 치아가 굉장히 좀 빨리 잘 움직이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조금 치아가 잘 안 움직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료를 하다 보면 이제
아, 좀 빨리 끝나겠구나. 분들은 조금 걸리겠구나.
하는 게 보이거든요. 그렇지만 시작하기 전에는 저희가 확실하게 구분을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생리적인 상황에 따라서도 치료기간은 조금 조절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정치료 후 뭐뭐뭐 하면 치아는 이동하지 않고 잘 유지될 수 있다. 자, 시작할까요? 네.